All I have are negative thoughts.
Fed 기준금리 하는 게 편한 것 같아요. 손정혜 변호사, 최영일 평론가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이춘재가 자신이 그것도 저질렀다는 그 8번째 살인사건, 정작 19년이나 실형을 산 사람은 자신은 지금 억울하게 고문당해서 그때 자백했다고 하고 있고, 그런데 오늘 경찰이 중간 브리핑을 했는데 이춘재가 8번째 살인과 관련해 자신이 범행을 하지 않았으면 몰랐을 것 같은 진술을 했다, 이렇게 경찰이 밝혔습니다. 뭘까요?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도 이걸 다뤄서, 네, 그래도 아주 간단하게 여덟 번째 살인사건, 피해자가 중학생이었죠?
다뤘습니다. 간단하게 돌아가 보죠. 네. 네, 예, 14살 여중생이었고요.
여학생이었죠? 네. 네.
자신의 방에서 이제 살해당했는데요. 자, 화성 이 10번의 살인사건 중에 8번째인데 연쇄살인 안에 집어넣은 이유는 지역적인 이유입니다. 그래서 화성 지역이었고요.
네.
다만 이제 이 다른 사건들의 시그니처, 특징이 되는 점과 다른 점은, 자, 보통은 다 야외였는데 실내였고 자신의 집, 자신의 방이었다. 그리고 이제 결박돼 있지 않았어요. 이건 좀 차이점이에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통점은 성폭행을 당했고 그리고 목이 졸린 채 살해됐다. 이 점은 또 다른 사건과 이제 일맥상통하는 대목입니다. 경찰은 8차 사건을 연쇄살인에 넣었는데 모방범죄로 추정이 됐고 진범이 잡혔습니다.
네. 화면에 저 방입니다. 네.
그런데 진범은 이제 윤모 씨, 당시에 20대 초반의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윤모 씨가 자백을 했는데 말씀하신 대로 먼 훗날, 지금 시간이 많이 흘러서 허위 자백, 강요에 의한 허위 자백이었다.
네.
근데 그게 지금 다시 찾아보니까 일관적으로 자신은 범행을 하지 않았다는 진술을 띄엄띄엄 해왔기 때문에 이 진범이라고 이제 와서 토로한 이춘재의 말이 사실이냐 아니냐, 이걸 반드시 검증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결정적인 증거가 그 범인이라고 지목된 윤 씨의 체모가 거기서 나왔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범행 현장 그 방에서 8가닥의 체모가 확보가 됐는데 그 주변에 살고 있던 남성 용의자 400여 명이 다 용의선상에 올라서 체모 비교 검증을 했어요.
그 방에서. 그랬겠죠. 네.
이때 이춘재도 들어있었다는 거예요. 이춘재는 체모가 다르다.
네.
그리고 체모만이 아니라 또 혈액형도 B형이 검출이 됐는데 윤모 씨는 B형이었고요.
네.
이춘재는 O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춘재는 당시에 배제가 됐고 윤모 씨가 지목이 된 거죠.
네. 인근 농기구 센터 수리공이었던 윤 씨와 모두 일치하더라.
네.
네. 혈액형도 B형이었고 체모가 몇 가닥이 발견됐는데 그것도 하더라.
네. 거기서 방사성 동위원소 기법이라고 당시에는 이제 원자력 연구소에서 최첨단 기법으로 해보니 티타늄이 체모에서 검출이 됐어요.
네. 네.
이것은 뭔가 중금속을 다루는 일을 하는 것 아니냐. 근데 말씀하신 대로 또 윤 씨가 마침 농기계 수리공인데 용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금속이 몸에 많이 묻을 수 있는 직업이었습니다.
네. 자, 거기까지는 이제 경찰이 당시에 윤 씨를 의심했던 여러 정황들, 증거들이고, 지금 와서 보니까 이 사람이 진짜 억울했구나 하던 정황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일관되게 본인은 억울하다라는 주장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복역 중에도 같은 재소자 동료들에게 나는 억울하다, 무죄 주장을 많이 했다라는 겁니다. 복역 이후에도 나와서 한 언론사랑 그 인터뷰를 한 내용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본인이 가장 전부터 일관되게 무죄 주장을 했다.
이춘재가 드러나기 아주 오래 전부터 그 형이 확정된 후에도 나는 억울하다고 계속해왔다는 거죠.
예, 그리고 재심도 많이 알아봤는데 변호사들도 확실한 증거, 진범이 나와야지 재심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네.
본인이 가장 억울한 점은 그 당시에 가혹행위, 고문 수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잠도 재우지 않고 폭력도 난무했고 여러 가지 이제 압박적인 수사 기법을 통해서 허위 진술하게 만들었다.
네. 최근에 어떤 언론과 인터뷰했던데 손 변호사 설명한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네.
네, 경찰에게 야산으로 끌려가서 폭행을 당했다는
이건 지금 최근에 한 거죠, 최근에.
네.
것이고요. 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19년 동안이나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다는 이 윤 씨는 과거에도 형을 살면서도 지속적으로 억울하다고 했고, 지금 인터뷰한 건 채널A와 나와서 지금 이 문제가 되고 나니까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최근에.
네, 그 당시에 이제 항소 당시, 그러니까 1심에는 자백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네.
2심 가서는 나는 억울하다, 재수사 해달라고 했지만 아무도 목소리를 들어주지 않았고 국선 변호인도 단 한 번 봤을 뿐 제대로 내 목소리가 반영된 변론조차 받지 못했다.
네.
나는 만약 그 당시에 자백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고문 수사에 희생이 됐을 거다. 이 세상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경찰의 고문이 있었다.
그런 말도 했죠. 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그때 내가 경찰 시킨 대로 자백하지 않았으면 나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것이다 라고, 이 세상에 없을 것이다 한 말은 이 사건이 터지기 전에 한 말이죠.
그 전부터 그런 취지의 진술이 계속됐던 것이 요 근래에 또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그 당시 경찰이 여기서 사람이 죽어나가도 우리는 눈 꿈쩍 안 한다.
네.
이렇게 과거의 기억을 지금 생생하게 진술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실제 이수정 교수님 나오셔서 그때 화성 살인사건 용의자 중에 두어 명 정도가 실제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4명입니다.
4명이?
네네.
네.
7차 사건 때 용의자가 됐던 인물들이 있고요.
네.
그리고 8차 사건 이후 9차 사건 때 또 용의자가 됐던 이제 인물이 있는데,
물론 그 4명이 다 경찰의 강압에 의해 죽었다는 근거는 없지만,
네. 이 대부분 극단적 선택을 했고요.
네.
또 이제 젊은 청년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고문 수사를 당하고 나와서 사실은 거의 범인이 됐었어요.
네.
현장 검증까지 했는데 그 이후에 제가 안 했습니다라고 부인하면서 결국은 이제 경찰의 강압 수사가 드러나서 이 사람은 이제 무죄가 판명되면서 풀려났고요.
네. 네.
그런데 이후에 그 일종의 트라우마와 고문 후유증으로 앓다가 간암으로 사망한 사람이 있고, 그리고 도주하다가 사고사한 사람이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극단적 선택을 한 사람이 있고, 이렇게 어찌 보면은 그 용의자로 몰렸던 다수 사람들이 트라우마에 시달렸다는 것을 본다면 좀 강압적, 때로는 이제 고문에 가까운 정기 고문 얘기를 이제 한 사람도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수사 기법이 당시에는 이루어졌던 것으로 정황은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 윤 씨가 2심 또 대법까지 가는 과정에서 계속 허위 자백했습니다. 판사님.
그러니까 가혹행위 주장을 했다고 하더라도 구체적으로 윤모 씨 피고인이 변호인의 조력도 제대로 받지 않는 상황에서 가혹행위를 입증해내긴 굉장히 어려웠던 처지로 보이고요.
했다는데 그때 법원은 왜 안 받아들였어요? 네. 네.
관련해서 또 이 윤 씨가 직접 작성했던 진술서와 피신조서가 재판부가 볼 때는 너무 상세하게 적혀 있다 보니 진술에
네, 법원의 판결을 좀 CG로 좀 보여주실래요? 네.
신빙성이 있다, 일관된 자백 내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윤모 씨 주장은 이 자술서나 피신조서 내용이 모두 다 경찰이 시킨 대로 불러주는 대로 적었을 뿐이지 내가 이런 상세한 기억이 있어서 이런 걸 적었던 것은 아니고 가혹행위의 결과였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법원에서는 어찌됐든 제출된 증거가 확실하다, 의심 없이 증명이 된다. 그리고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음모 감정 결과를 굉장히 중요하게 봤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범죄 사실을 인정하기 충분하다라고 유죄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국선 변호인은 뭐랬답니까?
국선 변호는 한 번 정도 면접을 했을 뿐이고 심지어는 결심 공판에도 나오지 않아서 그날 다른 사건으로 참석한 변호사가 대리로 출석하는 일까지 있었다고 하니 제대로 된 변론이나 방어권을 보장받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게다가 나는 경찰의 강압에 의해 자백했습니다라고 윤 씨가 계속 그랬는데 변호인은 무죄를 주장하지도 않았다고요?
그러니까 국선 변호는 무죄가 아니고 감형만을 주장했습니다. 감형 주장도 굉장히 간소하게 주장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초범이고 소아마비로 사회 부적응 자이고 열등감에 표출된 범죄이니 선처를 구하는 정도의 변론만 했을 뿐 그 당시 허위의 어떤 자백이 있었고 수사기관의 가혹행위가 있어서 무죄다 이런 취지의 변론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자, 오늘 관련해서 경찰의 중간 브리핑이 있었는데 이춘재가 이 8번째 살인 사건을 했다고 주장하는 게 상당히 근거가 있는 것 같다는 쪽에 내용들이 나왔어요. 네.
지금 보시면 오늘 경찰이 브리핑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늘 경찰이 밝힌 입장인데, 네.
지금 이 서울 남부청, 경기 남부청에 말이죠. 지금 이제 이 미제 사건을 다시 이제 수사하다가 지금 이제 이춘재를 진범으로 확증하면서 이 수사를 다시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오늘 브리핑의 내용은 이춘재가 진범일 가능성, 고로 19년 6개월을 복역하고 나온 윤 씨가 진범이 아닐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하겠다예요.
네. 그중에 저희가 제일 주목하는 부분은 그때 사건을 이춘재가 저지르지 않았으면 절대 할 수 없는 말을 진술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속보로 이제 나온 이야기인데, 자, 이춘재가 매우 유의미한 내용을 진술했다.
네.
그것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사건 현장에서 그 범행을 저지르지 않은 사람은 이 상상으로 꾸며낼 수 없는 이야기를 오늘 경찰이 들었다는 거고요.
네.
따라서 이춘재가 진범일 가능성은 조금 더 올라갔는데 문제는 역으로 윤 씨가 진범이 아니었다는 것을 입증하려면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당시의 증거들, 체모가 윤 씨와 일치하는가, 혈액형은 B형인가, 그래서 방사성 동위원소 기법으로 지금 다시 한번 해보고 혈액형이 오판했을 가능성도 다시 한번 해보고, 그러니까 거의 이 원점 상태에서 모든 수사를 다시 하고, 또 하나는 윤 씨가 주장한 나는 강압으로 허위 진술했다, 허위 자백했다.
네. 그것도 다시 해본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다면 그 당시에 수사 경찰들이 또 지금 와서 불명예스러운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서는 다시 당시 수사했던 분들 대부분 다 퇴직자이지 않겠습니까?
네. 그 퇴직한 경찰들까지 불러서 조사하고 있다고?
예, 다시 신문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윤 씨도 벌써 두 번인가 조사를 했더군요.
조사를 경찰이 했습니다.
네. 매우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네. 윤 씨가 그래서 국민들 관심은 만약에 진짜로 영화처럼 저 강압에 의해서 고문에 의해서 저렇게 자백을 해서 19년이나 살았다면 이제 와서 진짜 영화처럼 진범이 아, 내가 했어요 해서 진상이 드러난다면 이건 다시 재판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가능성이 있습니까?
재심 개시 결정이 나올 수 있는 사건으로 보이는데 그 단초는 실제로 그런 가혹행위가 있었는지 여부이고 이춘재의 자백이 얼마나 믿을 만한가입니다.
음,
재심 결정이 나와서 재심에서 무죄 판결이 난다고 한다면 형사보상법에 따라 형사보상과 이제 명예회복에 대한 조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네.
음,
지금 이 윤모 씨도 내가 돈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다. 명예를 회복하고 싶다.
음,
심지어는 이춘재를 만나고 싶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구체적으로 과거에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했는지 그리고 과학적 수사라고 신빙성이 높게 본 30년 전에 그 과학수사 기법이 과학적 오류 가능성은 없었는지 지금은 살펴봐야 될 때입니다.
음,
네. 재심을 그 박준영 변호사 원래 재심 이런 억울한 옛날 사건들 다시 해서 좀 알려진
음,
삼내 슈퍼 강도 사건과 우리가 과거에 사실은 이 가혹행위로 허위로 자백시켜서 무고하게 무죄 사건이 이미 재심에서 나는 사건들이 여러 번
박준영 변호 네.
음,
있었습니다. 약촌 오거리 사건도 있었고요.
그렇죠.
그 사건도 이 박준영 변호사가 담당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박준영 변호사가 이 사건도 재심을 맡겠다라고 지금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증거는 얼마나 남아있을지. 그 아까 화면에 나왔던 그 집도 다 허물어졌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집이 존재하기는 어렵겠죠.
네.
지금 화성군 당시에 그리고 이제 저 태안, 뭐 신산리 이런 이제 이름들은 다 화성시로 편입됐고요. 신도시가 들어서 있는 동탄과 화성 경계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마 그 당시에 현장, 즉 이제 그 집을 찾기는 어려울 거고요.
자료도 다, 네. 네.
지금 뭐 채모라든가 이런 것들이 진범을 잡은 상태이지 않습니까? 얼만큼 잘 보존돼 있는지도 관건일 것 같습니다.
네. 이걸 만약에 재심을 하면 손 변호사,
음,
윤 씨의 무죄 여부를 윤 씨가 증명합니까? 경찰이 윤 씨의 유죄 여부를, 아니면 이춘재의 유죄 여부를 경찰이 증명합니까?
일단은 그 지금 공소시효가 끝났기 때문에 이춘재에 대해서는 공소권 없음으로 사건이 종결되긴
네.
음,
하지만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조사 과정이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요. 결국 그 조사 결과가 이 무죄 재심 사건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윤 씨는 윤 씨 스스로 변호인을 통해서 무죄를 증명해야 되고
네.
음,
또 경찰은 스스로 과거에 가오가 있다고 하더라도 잘못된 수사를 되집어 엎고 실제 범인을 추적하는 데 지금 노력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음,
대부분의 그 기록은 지금 남아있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 일부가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그 일부에서 새로운 과학수사 기법으로 좀 정확한 단서가 나온다면 좀 실마리가 풀릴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네. 그 뭐 어느 언론에서는 뭐 이 사람 20년 가까이 억울한 옥살이 했다면 만약에 보상액이 뭐 10억 원이 넘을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음,
약촌 오거리 사건에서 7억 원대의 보상을 받았거든요.
몇 년 살았죠?
한 10년 정도 복역을 했으니까 최대치로 뽑으면 17억 8천 정도가 이루어지는데 형사보상법은 최저임금에서 5배까지, 지금의 최저임금이 아니라 과거 그
네. 네.
음,
시점의 최저임금이 기준이 되니까 뭐 돈의 다가로 어떻게 보면 예, 실제로 피해를 입었다면 다 보상이 되거나 위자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국가가 잘못했으면 적정한 수준의 보상은 이루어져야 되는 게 아닐까 합니다.
그렇지만 규정은 충분히 보상하지는 않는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최영일 평론가 손정혜 변호사 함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